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오랜만이죠? 여러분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괜찮게 지냈다가도 사실은 잘 안 괜찮게 지내고 있었거든요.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유튜브도 쉬고 일도 쉬었거든요. 그때 일이 있고 나서 저희 둘 다 일도 안 하고 그냥 놀고 먹었어요. 말 그대로. 그리고 대화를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 매일매일 정말 많은 대화를 하고, 최근에는 한국을 갔다 왔고요. 저희가 쉬는 동안 비자가 승인이 되었거든요. 저희 어깨를 굉장히 무겁게 짓누르고 있던 그런 압박감 중 하나가 이제 사라짐으로써 쌤도 좀 많이 호전되었고요. 그리고 저도 많이 기분이 좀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비자가 승인됨으로써 이제 해외로 출국할 수 있는 그 권한이 생겨가지고 한국을 잠깐 다녀왔고요. 한국은 3년 반 만에 가는 건데 이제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제 한 10일 정도만 갔다 왔어요. 원래는 한국 브이로그를 먼저 가지고 와서 이제 다시 이제 차근차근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갑자기 좀 안 좋아져가지고 얘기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영상을 올리고 난 다음에 이제 되게 많은 분들 DM이랑 뭐 메시지 보내주셨거든요. 다 읽어봤고 리플도 다 읽어봤는데 아직 답변 아직 다 못했거든요. 그 답변을 하려고 하면은 약간 좀 거기에 쓸 에너지가 조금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저의 한정된 에너지 때문에 이제 그 답장을 다 하나하나 못 쓰고 있어요. 시간이 날 때라든지 아니면 에너지가 조금 남아있으면은 이제 답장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조만간 답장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답장 주신 분들 진짜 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진짜 그거 보고 엄청 많이 힘을 냈거든요. 결론 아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공황장애가 왔거든요. 이 얘기를 하려니까 또 가슴이 너무 뛰는데 저는 공황장애라는 것도 처음 겪었고 그게 저한테 올 일이란 것도 생각을 못했어요. 한 번도 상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나랑은 되게 거리가 먼 그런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제가 되게 괜찮은 줄 알았어요. 괜찮아 왔었고 괜찮았었고 그리고 괜찮아 왔으니까 전 당연히 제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제가 안 괜찮더라고요. 공황장애가 어떻게 오게 됐냐면은 6월 1일 아침에 새벽 6시에 도착을 했거든요. 제가 알고 보니까 병원 근무를 하는 날이었더라고요. 저는 몰랐거든요. 제가 언제 복귀를 한다고 말을 한 적도 없었고 그냥 제 슈퍼바이저한테 대강적으로 이제 남자친구 파트너를 돌본다고 한 달 정도 일을 쉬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고 언제 복귀를 할지는 이제 나중에 같이 얘기를 해보자라고 이제 그냥 대략적으로 쉬는 날만 얘기를 했었는데 supervisor님께서 저를 병원 근무에 이제 넣으셨더라고요. 6월 1일 날에. 저는 이제 몰랐었거든요. 물론 저도 이제 확인을 했으면 참 좋았는데 저는 이제 일 복귀를 한다고 한 적이 없으니까 근무표를 확인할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튼 제가 6월 1일 날 한국에, 아니, 호주에 도착하는 날에 이제 근무를 하는 날인데 어쨌든 근무를 빠진 거잖아요. 호주 오는 비행기에서 잠을 진짜 한숨도 못 잤거든요. 저녁 비행기였는데 그래서 좀 몸도 피곤하고 되게 몸도 무겁고 이래가지고 못 갈 것 같다 하니까 이제 medical certi라고 그 한국말로는 진단서? 그런 병원 진단서 같은 거를 이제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제가 최근에 제가 호주 뜨기 전에 피 검사를 한 게 있어가지고 검사도 이제 들을 겸 이제 겸사겸사 이제 병원 찾아갔거든요. 병원 찾아가서 뭐 피 검사 결과도 얘기 듣고 medical certi도 받아야 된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제가 그 전에 쌤을 돌보면서 있었던 약간 정신적인 그런 증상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무슨 테스트를 좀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테스트 결과에서 이제 제 불안증이 최고 수준으로 나왔더라고요. 사실 한국에 있을 때도 정신과 의사를 한번 만나긴 했었거든요. 그때도 스트레스에 되게 취약하다는 결과도 받았었고 불안증과 불안도 불안증이 이제 최고 수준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호주에서도 이제 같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성민 씨가 굉장히 불안도가 높은 수준이라고 이건 약을 먹어야 된다 싶어가지고 그 전에도 한번 상담을 받았을 때 의심을 했었는데 이번 진짜로 이제 항불안증을 처방해 주시겠다 해가지고 호주에 돌아온 날 바로 이제 항불안증을 처방받았어요. 처방받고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일 복귀를 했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너무 무겁거든요. 정말 너무 힘들었고 정말 울고 싶었거든요. 몸이 아파서 또 일을 빠졌어도 됐었긴 했는데 그때 그 전화를 그 전날 이제 도착하고 그 supervisor님과 통화를 했을 때 너는 병원 근무 한 달 빠지는 거 너 파트너 돌본다고 time off 했으면서 한국을 갔다 왔다고? 그러니까 그 한국을 가라고 이제 준 time off가 아닌데 한국을 갔다 왔다는 거를 약간 못마땅해 하시는 그런, 내가 한마디 한마디라든지 그걸 되게 막 더 숨은 뜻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도 있고 되게 좀 혼자서 약간 좀 그런 불안해하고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 일을 빠질 수 없어가지고 내부 관련된 일이라서 자세하게 말할 순 없지만 제가 그 일하던 대형 병원에서 일이 제가 원하는 일이 절대 아니었거든요. 원래 거기서 더 높은 단계로 가기로 이제 약간 말이 되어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취소가 됐거든요. 그래서 더 일하기 싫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갑자기 메스꺼움이 느껴져가지고 이제 화장실로 가서 이제 구토를 하려고 했는데 나오는 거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메스꺼우니까 그 기분이라도 좀 없애려고 이제 계속 구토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몇몇 이제 nurse분들이 이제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고 그분들이 이제 다 나간 줄 알고 이제 저도 이제 그 이제 물 내리고 나왔는데 그 nurse 한 분이 이제 거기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를 되게 안타까운 눈빛으로 "Are you okay?" 이러는데 갑자기 그때부터 눈물이 팡 터지면서 눈물이 막 엄청나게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게 제가 의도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저도 모르게 눈물이 그렇게 막 나왔어요. 그 nurse분도 당황해가지고 "어, 너 괜찮아, 괜찮아?" 이러는데 이렇게 눈물을 흘림과 동시에 갑자기 숨이 막 엄청 헐떡헐떡거리는 거예요. 그 되게 좁은 빨대로만 숨을 쉬는 듯한 느낌? 숨을 쉬면은 입안에서만 있다가 다시 입안으로 뱉어낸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가 폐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냥 머리로는 나 왜 이래? 왜 우는 거지? 왜 울어? 그만, 안 울었으면 좋겠는데 숨은 또 왜 이렇게 쉬는 거지? 왜 이러지? 이런 생각만 들고 머리와 제 몸은 정말 따로 노는 느낌이었어요. 제 몸이 제 몸이 아닌 느낌이었고 몸이 정말 컨트롤이 하나도 안 됐었어요. 이제 화장실로 다른 nurse분이 와가지고 이제 무슨 일이냐고 이제 하시더니 이제 저를 보고 이제 아, 이거 패닉 어택, 공황장애가 온 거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른 그 바로 옆에 다행히 이제 guest room이 있어가지고 이제 두 nurse분이 저를 이제 guest room으로 옮겨주셨거든요. 저를 앉히시는데 그때까지도 계속 눈물이 막 계속 줄줄줄 막 두 갈래 네 갈래로 막 계속 엄청나게 흐르고 숨도 계속 헐떡헐떡 쉬고 제대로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러다가 진짜 죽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도 있었고 너무 당황스럽고 기분도 너무 이상하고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약간 좀 가슴이 두근거리고 거의 일주일이 지난 시점인데 이틀 전까지만 해도 그 얘기를 하면은 저도 모르게 또 눈물이 나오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괜찮아졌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른 supervisor가 이제 왔거든요. 쌤 불러줄 테니까 넌 집에 가야 될 것 같다 이래가지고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쌤이 와서 이제 저를 픽업하고 쌤은 이제 혹시 모른다, 그리고 자기는 옳은 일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저를 응급실로 데려갔거든요. 근데 약간 뭔가 아이러니한 건 아닌데 그냥 제 기준 웃긴 거는 그 응급실을 갔던 곳이 제가 이제 쌤을 만나러 갔던 그때 그 응급실이었거든요. 그 응급실에 가면은 이제 번호표를 뽑아서 기다려야 되거든요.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이 여자 되게 힘들어 보이니까 자기 번호표를 바꿔주겠다고 해서 이제 되게 감사하게도 그분이 번호표를 바꿔주셔서 이제 제가 빨리 이제 조치를 취할 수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저는 잘 모르지만 공황장애가 오고 그렇게 숨을 헐떡헐떡거리고 있을 때는 뭔가 딱히 할 수 있는 뭔가 방법이 없나 봐요. 사실 딱히 조치를 취한 건 딱히 없었고 그냥 저를 나중에 이제 병동이라고 해야 되나? 침대? 그런 거에 이제 옮겨주시고 잠시 여기서 기다리라고 숨 좀 제발 고르고 있으라고 이제 했는데 한 4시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한 그 사이에 저는 이제 약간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지고 이제 숨도 이제 고르게 쉬고 이제 슬픔에 잠겨서 <laughs> 누워 있었거든요. 그 침대에. 그냥 되게 슬펐어요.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그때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기분은 항불안증의 부작용이었던 것 같거든요. 항불안증 약을 섭취하면은 2주에서 한 달 정도는 그 최악을 겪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적응 기간이라서. 아무튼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응급실에서도 이제 닥터 만나가지고 얘기도 좀 하고 그분이 이제 뭐 medical certi도 써주시고 제발 쉬라고, 그리고 일이 안 맞으면 일은 관두는 게 좋겠다 이래가지고 집에 와서 하루에 한 끼 정도만 먹고 그냥 계속 잠만 잤던 것 같아요. 일하는 곳에서 병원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내일 혹시 일 올 거냐고, 일 못 갈 것 같다고, 나 아직 너무 몸이 안 좋고. 아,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제가 코로나에 또 걸렸더라고요. <laughs> 몸이 안 좋았던 게 항불안증이 아니고 코로나 걸려가지고 몸이 안 좋았던 거더라고요. 아무튼 그 병원에 전화 왔을 때 아, 나 지금 아직도 몸이 안 좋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일을 못 갈 것 같다. 그러니까 병원 측에서 코로나 걸려도 일은 할 수 있다고 마스크 끼고 일을 하러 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조금 그랬어요. 그냥 마스크를 끼고 오라는 그런 말이 아니고 그냥 나를 하나의 일꾼으로 보는 느낌? 모든 비즈니스가 약간 그렇긴 하겠지만 저는 그때 마음도 안 좋았기 때문에 더 약간 그렇게 받아들인 것 같긴 해요. 응급실 닥터분께서 이제 medical certi 진단서를 좀 길게 써주셔서 아, 이거 나 진단서 있으니까 나 일 못 나갈 것 같다. 몸도 안 좋고 정신도 조금 아직 조금 힘들다 해가지고 이제 일을 뺐거든요. 사실 쌤이랑 되게 오랫동안 얘기를 했던 건데 지금 그 일하고 있던 그 대형 병원이 저랑 되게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문화, 그 병원 내의 문화가 되게 저랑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뭔가 계급이 있는 것 같았어요. 그 병원 내에서. 너는 신규고 학생에다가 너는 아직 졸업도 못했고 경력도 없고 그리고 너는 제일 밑바닥에 있는 그런 단계니까 날 쳐다보지도 말고 나한테 인사하지도 말고 난 네가 인사도 안 받아줄 거야. 약간 인종차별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제 생각엔 거기 문화가 약간 좀 그런 것 같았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제가 특히 마음이 좀 힘들다 보니까 더 약간 그렇게 받아들인 점이 없지 않나 싶어요. 자세하게 얘기를 그렇게 해드릴 순 없지만 그 병원 문화가 안 맞기도 했었고 저는 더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 그냥 아, 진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할 수가 없어서 지금 조금 아쉽거든요. 그냥 제가 그 일이 있고 나서 말을 약간 좀 더듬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심한 건 아닌데 조금 더듬게 돼가지고 지금도 이제 편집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근데 아무튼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말씀을 못 드리고 있거든요. 아무튼 결론은 멘탈 이슈를 이제 문제 삼아가지고 immediate resign, 사퇴?
즉각 사퇴? 아무튼 그걸 했거든요. 처음에는 병원에서는 안 받아줬어요. 원래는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안 받아주셨는데, 제가 나 불안증 때문에 도저히 너무 힘들어서 일을 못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알겠다. 아무튼 어떻게 돼가지고 이제 뭐 즉각 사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에 이제 병원에 유니폼을 주러 갔었고요. 그때가 아마 호주 돌아오고 아마 두 번째 외출이었어요. 첫 번째 외출은 그 전날 이제 장 보러 한 4일 만에 집 밖을 나간 거였거든요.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뭔가 발걸음 하나하나가 되게 조심스럽고 되게 약간 좀 움츠러들고, 원래도 소음에 좀 예민한 편이긴 했었는데 그냥 작은 요런 소음에 되게 깜짝 놀래고, 광장 공포증까지는 아닌데 뭔가 사람들이 자꾸 나를 쳐다보고 뭔가 나를 재단하는 것 같고 평가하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도 조금 더 들었었고요. 되게 아이러니하죠. 제가 브이로그 보시면은 제가 그 병원에 합격했을 때 진짜 진짜 되게 기뻐했었거든요. 그 병원이 호주에 있는 가장 큰 동물병원이거든요. 호주에 있는 모든 업계 종사자들이라면 이 병원을 다 알거든요. 여기에만 이제 입사하면 이제 차근차근 이제 커리어 쌓아가면 그냥 끝이라고 그렇게 저는 얘기를 했었는데, 제 발로 제가 이렇게 나갈 줄은 몰랐네요. 기분이 되게 씁쓸하더라고요. 이상하고. 제 생각에는 돌아갈 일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있더라도 제가 이제 한창 이제 경력도 쌓고 이제 제가 전문의? 간호사도 전문의라고 하나요? 전문 간호사? 아무튼 그런 쪽으로 이제 저는 공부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졸업하고 나면은 아마 뭐 들어갈 확률도 있지 않을까? 일단 생각은 하고 있고요. 아무튼 그렇고, 그러고 뭐 그게 사실 끝이에요. 저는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울 줄 알았는데 <laughs> 안 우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병원을 사퇴를 했고요. 지금은 반백수입니다. <laughs> 반백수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병원에 이제 취직이 됐거든요. 근데 그 취직은 사실 예전에 이미 정해져 있던 건데 쌤 이제 돌보고 뭐 그런다고 좀 미루긴 했거든요. 이제 다시 그 병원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쉬는 동안 병원도 여러 군데 다니고 이제 센터도 다니고 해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약간 빚에 허덕이고 있는데 그래도 좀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 마음도 조금 가벼워지기도 했고, 저희는 이제 지금보다 더 나을 거라고 이제 믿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더 나을 일밖에 안 남았고요. 더 나빠질 일도 이제 <laughs> 없겠죠. 저희 둘 다 이제 약도 받아 먹고 치료도 이제 받고 있고 하니까 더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약간 항불안증 적응 기간이라서 조금 마음이 약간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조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괜찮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요즘 매일 아침마다 이제 박수 치면서 나는 내가 제일 좋아, 할 수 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하고 있거든요. 그게 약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부작용으로는 잠을 못 자가지고 침대에 누운 지 한 4시간 지나야 잠을 잘 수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어제 마그네슘을 먹었는데 진짜 꿀잠 잤거든요. 여러분, 불면증 있으신 분들은 꼭 마그네슘을 드십시오. <laughs> 뜬금없지만 아무튼 꿀팁 아닌 꿀팁을 한번 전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아마 짧디 짧은 한국 브이로그가 올라갈 예정이에요. 오랜만에 찍은 거라서 조금 잘 찍었다고는 사실 할 수 없는 그런 브이로그거든요. 그래도 저의 추억팔이를 위해서 <laughs> 나름 열심히 찍어본 거니까 여러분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빨리 여러분들한테 제 소식도 전해주고 싶고 빨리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진짜 갑자기 찍게 된 거라서 지금 약간 제가 정황이 약간 없거든요. 앞에 말했다시피 약간 좀 말 더듬는 것도 있고 지금 머리도 요즘 약간 좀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말하는 게 조금 두서가 없었을 수도 있는데 저의 정말 찐찐 근황은 그렇고요. 저희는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돈은 좀 적게 벌겠지만 뭐 어떡하겠어요. 뭐 어쩌겠어요. 뭐 괜찮아지겠죠? 여러분들 유튜브로 많이 봐주신다면 유튜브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여러분 힘든 일 있으면은 꼭 누군가한테 얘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너무 늦게 깨닫지 마시고요. 제 친구가 말해준 건데 자기 자신한테 제일 친절하세요, 여러분. 자기 자신한테 제일 나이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그거를 몰랐어요. 저는 이제 쌤을 돌보는데 너무 집중을 한다고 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전혀 못 가졌어요. 저는 제가 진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안 괜찮더라고요, 제가. 저는 그걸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일 있으면 꼭 얘기를 하시고 상담을 받으시고 약 복용이 필요하다고 이제 권장을 받으신다면 약 복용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여러분 정말 항상 행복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실 필요는 없지만 매일이 평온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요. 진심으로. 그리고 꼭 꼭 꼭 자기 자신한테 제일 친절하시고 제일 좋은 사람이 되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제 한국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곧 다시 만나도록 하고 우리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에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평온한 하루 되시고 오늘 하루도 자기 자신한테 제일 친절한 하루가 되도록 하세요. 안녕.